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민호입니다. 원. 지금 조던 서울 쪽에 와 있는데요. 그 이유가 오늘 조던 원 레트로 하이 OG 버블껌이랑 조던 원 로우 갈색으로 나온 거, 그게 발매가 돼서 예측 대기를 하러 왔는데 지금 커뮤니티를 보니까 사람이 백오십 명 정도 있대요. 와, 비까지 오고. 그러면 줄을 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살 수 있을지. 여기서 기다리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사람이 없는 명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명동 나이키 도착했고요. 와, 살 수 있을지 걱정은 좀 됩니다. 발매한 지 좀 돼서. 그래도 빨리 사고 빨리 찍고 싶어서. 그럼 이따 뵐게요. 아, 아, 불안한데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포기하고요. 살 수는 있었는데 제 사이즈가 아니어서 포기하고 홍대로 갑니다. 아, 안녕하세요, 민호입니다. 어제 조던원 버블껌이 발매를 했습니다. 아침에 조던 서울에 갔다가 그리고 명동에서 판매를 한다길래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명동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명동 나이키에 가서 줄을 섰는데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남은 사이즈가 삼십, 삼십오. 아, 이거는 사도 의미가 없다. 그래서 조던 홍대로 갔습니다. 근데 조던 홍대를 가니까 줄이 어마무시하게 많아서 아, 그리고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왔는데 번개장터라는 어플을 보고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가 있었고 가격도 되게 적당한 가격이어서 이제 바로 구매를 하고, 제가 좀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이제 직거래로 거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갔다 왔습니다. 그 영상 한번 보시죠. 어, 긴장된다. 직거래는 처음이어서 와, 많이 긴장됩니다. 어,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구매 확장하시면 될 거예요.
네. 됐나요? 이거 사려고 서조 갔다가 명동 갔다가 홍대를 갔는데 못 사가지고.
네. 아, 네. 아, 그러셨어요?
네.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게 받아온 제품이 이겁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상자가 얼핏 보면은 남색이 흰색으로 보이는데 남색에 진짜 연한 분홍색으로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이 녀석을 위해서 와, 어제 고생한 거 생각하면은 저의 선택이 잘못된 것도 있어요. 조던 서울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샀을 수도 있었는데 앞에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 사이즈는 구하기 힘들 거라는 판단하에 명동으로 간 거여서 어제 진짜 내 마음이 그랬습니다. 그럼 신발 보러 가시죠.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속지가 좀 달라요. 속지가 조던이라고 써져 있고 작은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에어 조던 원 레트로 하이 OG 버블껌 우먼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이 신발을 원했냐면은 스토리가 있어서 원했습니다. 단지 그 이유예요. 이 신발이 조던이 플레이할 때 껌을 많이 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조던이 좀 껌 좀 씹었던 사람입니다. 그 조던이 씹던 껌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 신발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그냥 조던 원 우먼스 모델이면은 저는 아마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신발은 조던이 씹던 껌이라는 스토리가 있어서 저는 그런 얘기가 있는 신발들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 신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재를 보면은 이 남색 부분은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하얀색 부분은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분홍색 부분 연한 광이 좀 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통 부분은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요. 저번에 아마마니에르처럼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게 달려 있는데 광이 나는 가죽으로 나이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달려있는 끈은 남색 끈이고요. 여분끈으로 분홍색 끈, 흰색 끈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연한 핑크로 되어 있는 outsole이고 오른발인데요. 이 오른발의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오른발 outsole 바닥에 분홍색 껌을 밟은 자국 같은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요. 조던이 실제로 껌을 씹다가 그 껌을 밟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거기서 이 신발이 왔을 수도 있고, 그럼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탁탁탁탁탁. 남자는 핑크다 라고 하잖아요. 네, 저는 전혀 동의를 못합니다. 그래도 스토리가 있는 신발이니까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발은 달려있는 게 많네. 어, 네, 신어봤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못 신고 <laughs> 다닐 것 같아요. 네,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신발을 신으면서 느낀 부분인데 텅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이키 퀄리티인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레트로 하이 오지보다는 텅이 짧은 것 같아요.
어, 남자는 핑크다 라고 다들 말씀을 하시는데, 네, 이 신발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광이 있는 부분이 무광으로 나왔으면은 아, 그래도 안 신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광이 있는 빳빳한 가죽을 사용했다 해서 평소에 제가 신는 지에스나 이제 맨 사이즈 오십이 아니라 어, 이번 거는 오십오 사이즈로 신어봤습니다. 긴 바지가 아니라 반바지를 입은 이유는 좀 더 신발이 잘 보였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반바지를 입어봤습니다. 어, 색 조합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굳이 검은색이 아니라 남색을 쓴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흰색, 분홍색. 분홍색도 되게 센 분홍색이 아니라 연한 분홍색을 사용해서 여성분들이 신기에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마타네. 뭐야? 어? 껌 밟았다. 원.